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모바일방송의 마케팅 이사를 맡고 있는 장수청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한국모바일방송이 세계 최초로 모바일 사용자들을 위한 사용자포털 마이키 시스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키는 모바일에 세계 최초로 주소 검색창을 탑재하여 사용자들에게 유선과 동일한 모바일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대부분의 휴대폰 사용자가 이용하는 모바일 기기의 경우는 사이트 이동과 접속을 위한 주소창이 없어 모바일 서비스 이용에 대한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본 서비스는 사용자들에게 편의성 제공을 통한 사이트 접근성을 높이고 기업들의 직접 참여를 유도하여 무선 인터넷 활성화와 발전에 기여합니다. 마이키는 사용자들의 검색 편의를 위한 바로 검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이 인터넷을 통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서비스는 정보 검색입니다. 마이키의 바로 검색 서비스는 한 번의 키워드 입력으로 다수의 포털 사이트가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의 검색 결과를 한눈으로 비교하여 볼 수 있어 검색의 신속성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마이키는 사용자를 위한 수익 전환 payback 광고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마이키가 제공하는 광고를 보고 클릭하여 포인트나 현금으로 전환받음으로써 모바일 기기 이용에 따른 통신요금과 인터넷 요금 등에 대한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마이키를 통해 정확한 타겟 마케팅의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이키는 기업과 고객을 위한 플랫폼 마이키 박스를 제공합니다. 모바일 사용자를 대상으로 홍보와 마케팅이 필요한 기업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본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들은 기업과 개인 등이 등록한 프로그램이나 콘텐츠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키는 사용자를 위한 웹과 동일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을 통해 웹과 동일한 기능의 즐겨찾기, 초기 설정과 바탕화면 변경, 커뮤니티 이용, 생성, 수정, 삭제 등의 마이키만의 차별화된 모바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모바일방송은 집약된 기술 특허를 기반으로 다양한 시스템을 구축하여 인터넷 이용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모바일의 이용 환경 개선을 통한 무선 인터넷 발전과 활성화의 선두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